등비급수 활용 부분인데 첫 번째 순환소수에 관련된 등비수의 활용을 정리할 거야. 등비급수 활용 중에서 앞으로 모든 수업할 때 왼쪽에 이렇게 제목으로 갈 거야. 제목. 그래서 수업 패턴은 그렇게 바꾸려고 그래. 하나. 제목을 쓰고 갈 테니까 제목은 자기가 적어놓고 제목을 외워야 돼. 자기도 외워. 누가 물어봐. 등비급수의 활용이 뭐야? 그러면 순환소수의 활용이 있고요. 두 번째, 도형에 관련된 도형의 활용이 있습니다. 라고 외워버려야 돼. 그래서 누군가한테 얘기해야 돼. 근데 짝꿍이, 아, 야, 활용 어렵지 않아. 그럼 아니야. 이거 두 개 있어. 이렇게 얘기해. 순환소수 바꾸는 건 중2 때 했어. 요즘 민송이랑 하고 있는데 되게 재밌어. 그래서 순환소수 중2애한테 내가 얘기해줬어. 등비급수로 푸는 방법을. 그랬더니 알겠대. 똑똑하지. 순환소수 어떻게 바꿨어? 0.11111 바꿨어. 찍었더니 어떻게 찍혔지? 0.1에 순환마디로 찍혔어. 분수로 바꿨어. 어떻게 바뀌었지?
9분의
자기 중학교 욕 보이지 말자. 중학교 때는 저걸 어떻게 정리했냐? 이렇게 정리했어. 쟤를 x라고 놔버릴게요. 0.111111 쭉 갔어요. 근데 소수가 너무 되기 싫어요. 그럼 어떻게 해버려서?
점 찍어요.
10을 곱해버려서 1.111111 만들어버렸어.
아, 네.
그랬더니 소수가 어째졌어?
빨,
같아졌어. 그래서 빼버렸어. 뺐더니 뭐가 됐어? 9x가 됐고 1만 남았어.
음.
따라서 x는 9분의 1 이렇게 정리했던 게 중딩 때 안 했어?
아, 진짜네?
했어요.
아,
떠오른다, 떠오른다.
아, 또 몰라? 이렇게 했어. 그래. 그럼 중딩 때는 이렇게 했는데 우리 이제 이걸로 고등 때는 바꿔봤더니 0.1, 0.1이니까 몇? 10분의 1, 10의 제곱분의 1, 10의 3승분의 1 땡땡땡땡 갔어. 그랬더니 공비가 몇이 됐어?
분의
10분의
10분의 1이 됐어. 등비급수는 다 계산을 어떻게 하자고?
1 마이너스
1-r분의 a로 가자고. 왜 1-r분의 a로 가는 거 이 얘기 됐지?
네.
등비수의 합이 1-r의 a에 1-r의 n승했는데 r의 n승이 어디로 왔습니까?
네.
여기 갇혀서 0으로 왔으니까 보내버리고 요거만 나온 거야.
네. 네.
그래서 요놈 정리했더니 1-10분의 1분의 10분의 1, 10분의 9분의 10분의 1 약분됐더니 9분의 1입니다.
네.
나왔던 게 순환소수였어. 맞지?
네.
요것도 할 줄 알고 요것도 할 줄 알아. 이건 동생 때문에. 동생이 물어봤어. 아, 형 이거 어떻게. 아, 그냥 외우는 거야 이 새끼야. 수학은 그냥 바꿀 줄만 알면 돼. 엄마한테 까요.
예.
고1이 하나 시작한 게 엄마랑 고1이랑 나랑 셋이 밴드에. 진짜 재밌겠지?
아하.
갖고 아, 싫어?
아예 좋아요.
성현이 너는 일타로 만들어줄 거야. 갖고 어저께 공부한 거 이렇게 채점을 다 맞았더라고. 갖고 다 맞은 거 찍어가지고 엄마한테 보내줬어.
엄마가 보니까.
칭찬 좀 해주시라고 그랬더니 엄마가 통닭 사줬대.
우와. 해주세요.
야, 근데 다 맞으면 엄마 통닭 사주시는데 이런 식 보내줬더니 짝짝짝짝 싸다고 맞아.
저희도 할 거예요?
우선은 개인을 안고 전체 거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들어가서 따로 이렇게 할게. 그중에 이것도 해줄게.
엄마, 아니, 엄마, 아니.
너랑 나랑 엄마랑 아빠랑 향기까지.
<laughs>
0.123 요렇게 찍으면 뭐였었어?
990분의
0.12323.
999
990분의
122.
122.
120 3에서
4.
3 빼기
1 뺐지?
예.
네. 예.
의중을 욕보이지 말자.
헐.
990분의 1, 2, 3에서 1 뺐어. 또 뭐 순환소수가 꼴리기 있어? 없어. 이거면 되네, 순환소수는. 됐지? 하나만 더 해볼까? 요것도 해보지 뭐. 요거 해보자, 요거. 얘는 몇이야?
990.
아, 이거 여기다 찍어버릴까?
999분의
999분의
999분의.
1222.
1, 1, 2, 3에서 안 찍힌 새끼 빼면 되네.
아.
안 찍힌 새끼는 빼.
양.
그리고 찍힌 놈은 999 뒤에서부터 가고. 됐지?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요게 9페이지에 있는 순환소수, 거기 유형 13에 있는 거 얘기야. 이건 유형 13이었어. 유형 13. 됐지?
예.
적었어? 오케이. 한번 자르고.